자, 그럼 먼저 얼굴 도안을 보시면서 그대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가 두 코. 자, 다음은 아래쪽으로 꺾이는 면을 떠주시는데 이 부분은 살짝 난이도가 있습니다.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몸통, 몸통, 머리. 코주름이 없기 때문에 훨씬 쉽습니다. 상어 머리가 이렇게 씌워진 다음에 이렇게 주머니를 고정해 주신 다음에 다음은 어깨 부분 양쪽 모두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모자에 꿰매 주신 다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양쪽 모두 고정을 시켜주시고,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상어의 꼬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입니다. 레온의 엉덩이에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레온의 꼬리까지 예쁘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상어의 이빨, 입, 지퍼, 그리고 여기 X자 모양의 반창고를 만들어 주시는데요. 꾹 눌러서 붙여주시면 왕 이빨과 입이 완성이 됐고요. 못이라는 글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지퍼가 완성이 됐고요. 양쪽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어 레온을 만들어 봤는데요. 대박! 완전 귀엽지 않습니까? <laughs> 사실 이 아이를 한 번쯤 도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상어 레온의 가장 큰 특징이자 가장 난코스가 바로 이 후드의 앞부분일 텐데요. 콩지 역시 이 아이와 몇 날 며칠을 씨름을 한 것 같은데, 아, 아무튼 어찌어찌 모양이 잘 나와줘서 지금은 대만족인데요. 다시 보니 정말 리얼하네요. <laughs> 아, 다시 떠도 이보다는 더 잘할 수 없을 것 같은 기분? 아무튼 최선을 다했다는 거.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꼬리가 있기 때문에 세워집니다. 이렇게. 아, 귀여워. <laughs> 이 완벽한 자태.
정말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퍼펙트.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핑크색으로도 떠봤는데요. 이 핑크색 역시 와, 정말 너무너무 기대 이상으로 예쁩니다. 사실은 제가 깨말못이라 이 캐릭터를 이미지만 보고 만들고 있는 중인데 실제로 이 핑크 상어가 존재하는지조차도 잘 모르겠네요. 그러나 이 아이를 만든 이유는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레온 복장 중에 이 핑크색 후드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핑크 상어 레온이 있나 했더니 검색해봐도 캐릭터는 검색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아마도 여아용 후드티로 이 핑크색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 핑크 상어 완전 쩐다는 거. <laughs> 생각해보니까 핑크 돌고래는 들어봤어도 진짜 상어가 핑크가 있나? 바다 저 깊숙한 곳에 살고 있을지도? 야, 아무튼 이 파랑도 핑크도 너무너무 예쁘다는 거 대박. 그리고 지난 시간에 떴던 기본 레온 또 함께 살짝 곁들여 보겠습니다. 아우, 귀엽다. <laughs> 아, 뭔가 올망졸망 이렇게 새 아이들 나란히 두고 보고 있자니 절로 웃음이 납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어떻게 세웠느냐 하면 <laughs> 이렇게 똥꼬에 돗바늘을 살짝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상어 레온까지 따봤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음 아마도 스파이크 시리즈를 뜰 것 같은데 작업이 완료되는 대로 업로드하는 것으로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